지금 임도 타고 있습니다. 임도 남원. 혼자서 요놈들하고 요놈들하고 혼자서 그냥 등산합니다. 총은 있지만 등산. <laughs> 등산. 남원으로 오세요. 긴급 뉴스입니다. 아, 생애 처음으로 장끼를 잡았습니다. 어이가 없이 발치기 하다가 아, 실수입니다. 실수. 두 마리가 날길래 한 마리 한 마리 꼬리 쏘았는데 넘어가 뒤에 거 땡겼는데 뒤에 거 아팔트에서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나는데 땡겼대요. 내 생에 이런 날이 있습니다. 첫 공입니다. 아, 힘들어. 어. 한글 없지만 잘했다.